Mom packed me a brown bag every day, from five years old up to eighteen. A note that said I love you X O. And all my friends, they're begging me, making bids on mom's fresh cookies. And I quit playing ball at age fifteen.
네, 지금은 한계령 휴게소에 와 있고요. 여기 한계령 휴게소의 주말 주차는 요 가운데는 이제 휴게소 오신 분들 주차고요. 이쪽 가장자리 쪽에만 이제 등산객을 위한 주차입니다. 예, 산행하시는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현재 시각 일곱 시 사십칠 분 아, 귀때기청봉 산행을 시작합니다. 네, 오늘의 등산 코스는 한계령 휴게소에서 한계령 삼거리 갔다가 한계령 삼거리에서 귀때기 청봉까지만 갔다가 다시 원점 회귀하는 코스로 짧게 진행하겠습니다. 네, 들머리에서 약 오 분간만 올라오시면 네, 첫 번째 조망입니다. 네, 지금 오르는 한계령 코스는 아, 등로 초입부터 이렇게 가파른 계단으로 한 일 킬로미터 정도는 가파르게 올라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잔잔한미소입니다. 아, 오늘도 어김없이 설악산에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한계령에서 아, 귀때기청봉까지 짧게 갔다 오는 코스로 진행할 거고요. 아, 오늘은 또 귀한 손님을 모시고 왔어요. 여기 보시는데 제 아들내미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들내미하고 같이 산행을 왔는데요. 예, 초보 등린이죠.
안녕하세요. <laughs> 오랜만에 아버지 따라서 산에 올라왔는데요. 너무 오랜만이라 이제 저보다 훨씬 경험이 많은 아버지 잘 따라서 귀때기 청봉까지 한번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아들내미 말고 또 다른 지인, 제 친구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똑같은 등린이기 때문에 귀때기 청봉까지 어떻게 올라가는지 아, 시청자 여러분도 함께 보시죠. 아, 그리고 여기는 아, 한 오백 미터 온 지점이에요. 소요된 시간은 약 이십삼 분 소요됐습니다.
네, 지금 한 육백 미터 올라온 지점이고요. 아, 두 등린이가 아직까지는 잘 가고 있습니다. 힘들어?
오를만합니다.
네, 이제 한계령에서 일 킬로미터 온 지점이고요. 여기까지는 오십오 분 소요됐습니다. 자, 계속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동하겠습니다.
등린이끼리 서로 물을 꺼내달라고 합니다. 참 재밌죠?
아,
등산 초보자 두 분이 이제 이렇게 아이젠 착용법을 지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다 누구나 처음에는 다 이렇죠. 네, 이게 숙달되면은 예, 아주 잘 참, 착용을 잘 할 수 있습니다. 아이젠 착용하니까 어때?
신세계인데요?
신세계야?
네, 신세계, 신세계.
<laughs> 스노우 체인이야, 스노우 체인. <laughs> 나무까지 사이로 아주 잘 보이죠? 저쪽으로 가리봉하고 주걱봉. 아, 이쪽에 이제 기암석화도 아주 멋지게 조망이 됩니다. 네, 여기가 이제 바로 밑이 이제 등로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그냥 살짝 올라오시면은 이렇게 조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여기는 일 점 이 킬로미터 온 지점이고요. 여기까지는 한 시간 십 분 소요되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이렇게 등로 좌측으로 아, 이제 이렇게, 아, 가파르게 내려갑니다. 이제 한계령 삼거리 가기 전에 이제 이렇게 가파르게 내려가는 구간이 있으니까요. 이 구간만 이제 조심해서, 아, 내려가시면 됩니다. 이게 이쪽 걸어갈 때 시그니처 나무야, 시그니처 나무.
아, 이거구나.
네, 아까 좀 전에 그 가파르게 내려온 구간을 지나면 약간 이제 평탄한 길로 오고요. 다시 이제 가파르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한계령 삼거리까지 아, 데크 계단으로 가파르게 오르게 되죠. 네, 지금 여기는 이제 일 점 칠 킬로미터 온 구간이고요. 이제 여기서부터 데크 계단으로 계속 올라갑니다. 네, 이제 지금 여기는, 어, 들머리에서 일 점 칠 킬로미터 온 지점이고요. 여기까지는 한 시간 삼십 분 소요됐습니다. 네, 이제 한계령 삼거리 육백 미터 남았습니다. 네, 아직까지 한계령 코스는 이렇게 응달재 부분은 눈이 아직도 이렇게 많이 쌓여 있습니다. 네.
네, 등로 좌측에 보면은, 아, 저쪽에 꼭 도봉산의 오봉, 어, 비슷한 형태로 공길돌처럼 이렇게 한 세네 개로, 어, 되어 있네요. 저도 오늘 등산하면서 왼쪽에서 처음 보게 되는데요. 아, 이렇게 산은 또 계속 보면서 새로운 곳을 보게 됩니다. 아, 오늘 아들과 함께 산행을 하고 있는데요. 아, 아들과 산행은 예전에 약 한 십사, 오 년 전에, 아, 아들이 열 살 때죠. 아, 백두산 천지를 그 반 종주를 한 거죠. 전국 그 땅 경유를 해가지고, 아, 반 종주를 할 때 산행 이후로, 아, 이렇게 장시간 산행하는 것은, 아, 오늘이 처음인데, 음, 아주 좋습니다. 자, 여기 한계령, 음, 삼거리 바로 직전에 데크 계단. 아, 여기가 또, 또 하나의, 아, 멋진 조망터입니다.
네, 제이의 인생이 시작.
아들 어떠신가? 여기 한계령 지금 오르고 있는데,
아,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좋아요. 경치도 좋고 아빠가 왜 산을 오르는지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알겠어요? 한계령 삼거리 바로 직전에 여기서 좀만 이쪽 좌측으로 오시면 여기 암낭 조망처가 있는데요. 이쪽에서도 아주 조망이 끝내주는 데입니다. 저 뒤로 이제 가리봉, 주걱봉이 아주 멋지게 보이는 곳이죠. 아, 그리고 겨울철 산행을 오르실 때 앞사람과의 간격을 아, 이렇게 한 이, 최소 한 이 미터 정도로 유지를 해 주셔야 좋습니다. 왜냐하면 앞에 가시는 분이 이제 스틱으로 뒤를 아, 찔릴 수가 있기 때문에 최소 이 미터 간격으로 거리를 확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들머에서 이 점, 한 이 킬로미터 온 지점이에요. 소요시간은 두 시간 걸렸습니다. 등산 초보자 기준으로 딱 두 시간 걸렸습니다. 한계령에서 이 점 삼 킬로미터 온 지점이죠. 아, 한계령 삼거리입니다. 여기가. 어, 여기서 이쪽 오른쪽으로는 대청봉으로 가는 코스고요. 왼쪽이 이제 귀때기청봉으로 가는 코스죠. 저희는 이제 귀때기청봉으로 갈 거고요. 아, 여기서 저 위쪽으로 한계령 삼거리에 아주 멋진 조망터입니다. 여기가 공룡능선이 보이는 조망터죠. 여기도 꼭 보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Mom packed me a brown bag every day, from five years old up to eighteen.
I know that said I love you X O. And all my friends, they're begging me, making bids on mom's fresh.
네, 한계령 삼거리를 지나서 이제 그 귀때기 청봉으로 가는 구간인데, 그 너덜길 초입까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이렇게 평탄한 길로 아, 이어집니다. 러셀하면서 길 뚫어 놓는 건지 눈 오면 이제 그, 그래서 이제 국공 직원들이 또 많이 이제 고생하지.
어. 번갈아 가면서, 어, 번갈아 가면서 여러 명이서 제일 처음에 체력 소모가 많이 된다고
음.
길을 내구만.
음.
그러니까 일반인이 길 내기는 진짜 힘들 것 같아.
힘들지. 이게 눈 올 때 러셀은 뭐 한 세네 배 힘들다고 봐야지.
그리고 길도 헷갈릴 거 아니야. 자주 오지 않으면.
그래서 등로를 알아야 하니까. 음. 그 앞이 이제 귀때기 청봉인데, 저 오르기 전에 저게 이제 너덜 구간이지.
아,
그러니까 여기도 잠깐 너덜 구간이 있긴 있는데, 이게 이제 눈이 많이 쌓여가지고 다져져 가지고 이게 평지처럼 보일 수도 있는 거지.
아, 이 앞에 딱 있는 거.
이게.
지금 딱 저거 앞에 낮은 거 하나 오르는 거.
어.
바위가 짜이 조그맣게 다 깨져가지고 이렇게
그렇지. 저게 이제 너덜 구간이라는 거지, 이제.
너덜 구간이 완전히
이제 들문에서 이 점 칠 킬로미터 온 지점이에요. 아, 그리고 한계령 삼거리에서 한 육백 미터 조금 지나온 지점인데요. 아, 귀때기 청봉은 이제 여기서 일 킬로미터 남은 지점이에요. 아, 여기까지는 쉬는 시간 포함해서 두 시간 아, 이십 분 소요됐고요. 아, 여기서부터 이제 그 귀때기 청봉까지, 음, 너덜 구간이 시작되는 구간입니다. 그 유명한, 어, 너덜 구간을 가게 됩니다. 올라보겠습니다.
별로 안 좋네.
네, 등산 초보자 아주 두 분이 씩씩하게 아주 너덜 구간을 오르고 있습니다. 등에 보면 이렇게 쇠파이프가 있는데, 아, 저거는 이제 눈이 많이 쌓였을 때, 아, 저것을 보고, 아, 이동하는 이정표죠. 아. 네, 지금은 여긴, 아, 너덜 구간 초입에서, 아, 바라본 조망입니다. 네, 저 앞쪽에 이제 귀때기 청봉이죠. 네, 이제 왼쪽으로는 이제 대청봉하고, 어, 공룡능선이 아주 멋지게 보입니다.
Mom packed me a brown bag every day.
From five years old up to eighteen. I know that said I love you X O. And all my friends, they're begging me, making bids on mom's fresh cookies. And I quit playing ball at age fifteen.
네, 이렇게 너덜 구간을 지나고 있는데요. 너덜 구간을 지날 때는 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또 공룡능선을 멋지게 보면서 아, 걸으시면 또 힘이 납니다. 자, 여기는 이제 두 번째 너덜 구간을 아, 지나고 있는데요. 에, 여기서 또 바라본 조망이 또 다르죠. 저쪽이 아까 첫 번째 너덜 구간입니다. 아, 거기서 조망한 view하고 또 이쪽에서 바라본 view는 또 차이가 있습니다. 이때 또 고사목도 보여가지고 아, 지리산의 view도 또 잠깐 아, 엿볼 수 있습니다. 아, 오늘 날씨는 맑고요. 좀 연무가 좀 껴 있어요. 아, 그래서 아, 또 멋지게 산그림회가 또 이어집니다. 아, 기온은 한 영 도 정도 되고요. 바람이 지금 한 점 바람이 없어 가지고 아주 따뜻한 봄날의 예, 날씨입니다. 아주 산행하기 좋습니다. 계속해서 너덜 구간을 지나고 있는데요. 아, 여기 등로에 보면은 또 여기가 털 진달래 군락지입니다. 예, 너덜 구간을 하고 귀때기청봉 주변으로 털 진달래가 아주 오월 십오일 이후에, 예, 통제 기간이 끝나고 오월 십오일 이후에 이제 봄철에, 예, 털 진달래가 아주 멋지게 피는 구간으로서 승객들이 또 많이 찾죠. 등산 초보자가 너덜 구간을 오고 있습니다. 거기 앞에 발 디뎌, 발 그 앞에. 어. 네, 이렇게 이제 등산 초보자가 어, 특히 어려운 것은 뭐냐면 이렇게 등로를 찾기가 힘들다는 거죠. 산, 산행이 처음이기 때문에. 험한 산이고, 어, 난이도 높은 산인 때는 산행 경험이 있는 사람하고 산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이제 그 두 군데의 너덜 구간을 지나면, 예, 이렇게 또 완만하게 지그재그로 올라가게 됩니다. 네, 이제 귀때기청봉을 이제 오르는 구간인데요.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네, 등로 좌측으로 보시면 대청봉 쪽 방향으로 공룡능선 방향이죠. 그쪽으로, 어, 클로즈업을 해서 당겨보면 봉정암도 보입니다. 여기서 네, 화면에 보이시죠? 봉정암입니다.
그 앞으로 이제 용아장성이 아주 멋지게 보이죠. 그 뒤로는 이제 공룡능선이 보입니다. 네, 저 뒤로 이제 대청봉이고요. 네, 저희가 좀 전에 지나온, 예, 너덜 구간입니다. 하나, 첫 번째, 두 번째입니다. 저쪽이 이제 한계령 삼거리 방향이고요. 네, 귀때기청봉으로 이제 올라가면서 계속 뒤돌아본 풍경이 오를 때마다 이제 다 각기 색다른 모습으로 보입니다.
아,
산에 오를 때 뒤를 보면 뭐다? 이런 멋진 풍경이 보입니다.
힘이 된다.
아, 오늘 등린이 참 이 너덜 구간 지나오면서 힘들어하는 표정입니다. 이제 두 개의 너덜 구간을 지나고, 아, 또 이제 완만한 오르막을 넘어오면, 예, 여기가 이제 세 번째 너덜 구간이죠.
아,
여기까지 총 산행거리는 약 삼 점 삼 킬로미터 정도 됐습니다. 촬영 휴식 다 포함해 가지고 세 시간 삼십 분 정도 소요됐고요. 이쪽 좌측으로 이제 가리봉하고 주걱봉이 아주 가깝게 보이죠. 그리고 저 앞쪽으로는 이제 안산 방향이 이제 또 보이죠.
아,
네, 그 세 번째 너덜 구간, 어, 좀 오시다 보면 여기 등로 오른쪽으로 아주 조망터가 있습니다. 이게 포토존입니다. 여기서 아주 꼭 사진을 찍으시면 좋습니다. 이게 공룡능선을 배경으로 아주 멋지게 사진이 나옵니다. 구간은 그래도 첫 번째, 두 번째 너덜 구간보다는 아, 그렇게 더 어렵지는 않고요. 좀 수월한 편입니다. 능선을 따라 이렇게 가는 구간이기 때문에요. 네, 천천히, 여기서는 절대 서두르시면 안 되고요. 천천히 진행하시면 됩니다. 아들, 여기 너덜 구간 지금 가고 있는데 뭐가 제일 힘들지?
응, 응?
등산 초보자 입장에서?
일단 길이 어딘지를 모르겠습니다. 어디를 밟아야 되는지를 모르겠고요.
아, 그렇지. 응.
네. 그리고 이제 바위 틈으로 낭떠러지들이 많이 보이기 때문에 겁이 좀 나네요.
응. 그 겁은 뭐냐면 처음이라서 그래.
네.
처음이라서.
아, 처음이라서.
어, 처음이고 이게 이제 등로가 어딘지 잘 확실치 모르니까 일단은 겁이 나는 거죠.
맞아.
예, 근데 음, 이제 이제 자꾸 산행하다 보면 익숙해지고 등로가 이제 눈에 들어오게 돼 있어요.
밟아도 되는지를 모르겠으니까. 네.
네, 지금 여기는 이제 한계령에서 삼 점 오 킬로미터 온 지점입니다. 여기까지는 세 시간 사십 분 소요됐고요. 이제 귀때기청봉 사백 미터 남았습니다. 네, 이제 귀때기청봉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이렇게 등로에 털진달래 군락지가 있어서 아주 털진달래 필 때 걸으면 아주 좋습니다. 좌측으로는 가리봉과 주걱봉이 아주 멋지게 보이죠. 뒤쪽으로도 점봉산 주변으로 아주 산그림애가 아주 멋집니다. 네, 이제 산행한 지 네, 세 시간 오십 분 만에 귀때기청봉에 도착했습니다. 한계령에서 삼 점 구 킬로미터 온 지점이에요. 네, 귀때기청봉에 도착했습니다. 아들, 여기가 귀때기청봉이야.
아,
아, 천오백칠십팔 미터. 아, 소감이 어떠신가?
아, 일단 지금 너무 좋다는 생각밖에 안 드네요. 정상에 올라오고 나서야 그 너덜 고개를 지날 때 너무 힘들었는데
허벅지는 괜찮아? 허벅지가 터질 것 같다며.
지켜봐야죠.
<laughs> 야, 이제 즐거운 점심시간입니다. 산스토랑입니다. 산에서 먹으니까 어때?
맛있지?
<laughs> 네, 이제 귀때기청봉에서 저쪽으로 바라보는, 저쪽 이제 대승령 안산 방향으로 가는 등로인데, 오늘은 이제 저쪽으로는 가지 않고요. 저희는 여기 귀때기청봉에서 바로 한계령으로 원점 회귀하겠습니다. 네, 이제 귀때기청봉을 뒤로 하고요. 아, 이제 한계령으로 다시 원점 회귀하고 있는데요. 아, 요 구간이 아주 털진달래 아, 군락지죠, 여기. 음, 아주 털 진달래가 예쁘게 피는 오월에 음, 오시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오월 십오일까지가 이제 통제고, 그러니까 오월 십육일부터 이제, 아, 통제가 풀리면 아주 여기, 음, 많은 등산객이 아, 찾는 구간이죠. 이거 딱 일주일 정도 털진달래 구경이 딱 짧은 기간이에요. 딱 일주일 정도 아마 예상됩니다. 그때 한번 저도 시간 맞춰서 한번 와서 영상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좌측으로 또 보시면, 아, 또 오전에 또 공룡 모습하고 또 오후에 에, 공룡 모습과 아, 대청봉의 모습은 또 한번 다르죠. 네, 이쪽으로 보면은 이제 우측에는 이제 가리봉하고 주걱봉 보이고요. 정면으로 보이는 게 이제 방태산이 보이고요, 오른쪽에. 그 다음에 그 뒤 왼쪽으로는 점봉산이 보입니다. 예, 방태산이 이렇게 길게, 예, 능선처럼 보이죠. 아, 그리고 점봉산 뒤쪽으로 오른쪽으로는 이제, 아, 개, 계방산이 보이고요. 왼쪽으로는 오대산이고요. 그 다음에 계방산하고 오대산 사이로 희미하게 지금 보이는데요. 가리형산도 보입니다. 예, 오늘 아주 등린이 아주 돌 너덜 구간에서 고생 꽤나 하고 있습니다. 아주.
어, 혼자 왔으면 못 왔습니다.
그래도 아까 오를 때보다 좀 낫죠?
예, 훨씬 낫네요.
한번 와봤던 길이라.
훨씬 잘 보입니다.
응. 음. <laughs> 아주 돌 너덜 구간이 아주 빡세다고 아주 <laughs> 우후 하면서 내려옵니다. 지금.
아니야.
오른쪽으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른쪽으로 내려와, 오른쪽으로 내려와. 아, 아, 그렇지.
일로? 야, 씨, 빡세다. 어, 징징이구나.
네, 하산길에 이렇게 또 멋진 고사목을 또 보고 합니다. 네, 한 십사, 오 년 전에 그 아들내미하고 백두산 천지를 이제 종주했었는데요. 그때 이제 한 중반 이후부터 이제 장거리를 하다 보니까 아들내미가 아유, 내가 여기를 왜 따라왔을까 하고 투덜투덜 했었는데, 아유, 지금은 이제 어느덧 어, 성년이 돼가지고 힘들어도 그런 모습은 없어서 참 좋네요. 옛날 백두산 갔을 때 기억나?
천지, 천지는 기억나죠?
어. 봐, 봐봐. 이제 저 정면으로 봐봐. 저게 이제 저 너머에 귀때기청봉에서 쭉 내려온 거야, 이게.
어,
어? 너덜 구간을 두 군데 내려온 거야. 금방 내려올 땐 금방 내려오잖아. 예?
그지?
어때, 이게 이런 길 내려오니까. 이제 아무 산 막 가도 돼, 이제.
어.
전국에 있는 산 막 가도 돼, 이제. 응.
앞으로 많이 데려가 주세요. 시간 나면 따라갑니다.
아, 등린이와 함께 귀때기 청봉 정상에서, 아, 여기 너덜 구간까지 다 내려오는데 에, 한 시간 걸렸습니다.
하...
아, 산행하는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또 등린이가 또 등로 우측이 하산하다가 또 바위가 신기하다고. 저게 이제 저 아래쪽 삼거리 이제 그쪽에서 보면 저게 또 오징어 바위 같기도 하고요. 어, 바위 이름은 지기 나름이니까요.
귀때기 청봉에서 여기 한계령 삼거리까지 도착했습니다.
태워서 제일 것 같아.
여기까지는 한 시간 십 분 걸렸습니다. 네, 여기서 잠깐 쉬어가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너 먹겠는데? 씨앗, 씨앗 먹겠는데? 이거 너무 큰데? 부셔야겠다.
올라올 때 이런 바위를 봤나?
올라올 때 힘들어서 <laughs> 못 본 거지. 이게 이제 촛대바위지.
어.
촛대바위는 모르고 안에 굴 같은 게 있어. 그래서 옛날에 짐승이 사람들이 앉아가지고.
어, 이게 이제 산에 오면 올라갈 때 이제 못 보던 view를 또 원점 회귀할 때는 또 이렇게 볼 수도 있는 또 장점은 있어. 원점 회귀가. 요 안에 이제 굴도 있잖아. 밑에 촛대바위.
응, 아, 그러네. 아예.
눈, 눈이나 비, 비 올 때 잠깐 대피하기도 좋지. 산에 이런 게 많아. 동굴 이런 게. 한계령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제 좌측으로 아, 또 서북능선의 또 풍경을 담아봅니다. 네, 지금 여기 요 구간이 이제 하산길에 한 세네 군데 그 깔딱 구간이 있는데요. 여기 이제 마지막 깔딱 구간입니다. 귀때기 청봉에서 여기까지 소요된 시간은 약간 한 시간 사십 분 소요됐습니다. 이렇게 돌 너덜 계단으로 계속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내려가는데, 여기가 의외로 조금 지루할 수도 있습니다. 이 돌 계단하고 아까 그 너덜 귀때기청봉 가기 전에 너덜 구간하고 어때?
응. 이게 훨씬 쉽지.
여기가 쉽다고?
어.
<laughs>
근데 모르겠다. 너덜이 익숙해지면 너덜이 더 쉬울 것 같기도 하고.
어, 근데 여기가 이제 산행했다 왕복 이제 하니까 산행 누적 시간이 있어서 다리에 힘이 풀리니까 또 여기도 조금 힘들 수가 있어.
그러니까.
네, 이제 한계령 휴게소까지 이제 원점 회귀하는데요. 이제 한 오백 미터 정도 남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한계령 설악산에 와가지고 귀때기 청봉까지 왕복하는 산행을 했는데요. 오늘은 이제 십오 년 만에 산행을 하는 아, 등린이 그 아들과 그다음에 또 초보 산행이죠. 아, 친구와 같이 하, 아, 산행을 했는데요.
어, 뭐 등린이도 여기 귀때기청봉까지 오를 때 한 세 시간 반에서 한 네 시간 정도면은 충분히 오를 수 있고요. 하산할 때는 한 두 시간 반 정도면은 충분히, 어, 하산할 수 있는, 어, 코스라고 생각됩니다. 자, 오늘 산행 어땠니?
아, 오늘 산행 여러모로 힘든 곳도 많았지만 그만큼 역시 설악산인 만큼 볼 것도 많았고 재밌는 하루였습니다.
음, 다음에는 공룡이나 대청봉 가야지.
<laughs> 가야죠.
<laughs> 네, 저는 영상을 이만 줄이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기가 말 안 들어.
다리가 <laughs> 말 안 들어? 네, 십오 년 만에, 아, 저, 어, 산행을 하는, 아, 등린이가, 어, 귀때기청봉을 무사히 완등했습니다.
아, 진짜 힘드네요.
꽤 뿌듯하지?
어, 뿌듯하긴 하다.